110페이지 812번입니다. 쌤은 개념을 강조하고 학생들은 보통 개념을 무시하는데 그 이유가 있어. 쌤이 강조하는 데는 당연히 문제 푸는 데 필요하니까 얘기할 거고, 그냥 학생들이 무시하는 데는 개념 자체는 보면 알기 때문이야. 보면 무슨 말인지 알거든. 근데 문제에서 아 뭐야 이거 이 말이었어? 이렇게 되는 거야. 그래서 다시 개념으로 돌아가서 그 개념을 설명할 수 있게 해놔야 되는데 그렇게 안 하게 돼. 왜냐면 좀 시시하게 느껴지거든. 이유가 없는 게 아니야. 내가 그냥 귀찮아서 안 하는 게 아니라 뭔가 시시하게 느껴져, 개념이. 그래서 그 개념을 어느 정도까지 수준으로 올리면 되냐면은 그냥 보면 아는 수준이 대부분이야. 보면 뭔지 알아. 이 수준이면 안 돼, 알겠지? 이 수준은 해석이 안 돼. 어디까지? 설명 가능한 상태가 돼야 돼. 쌤이 그 백지 준 거 있지? 그 리스트에 있는 모든 거를 설명할 수 있는 상태까지 갑니다. <clears throat> 자, 첫 번째. 가는 어떤 개념을 사용한 거야? 저거 인수정리 사용한 거잖아. 맞지? 인수정리라는 개념을 사용한 겁니다. 인수정리에 대해서는 해석을 두 가지로 할 수 있는데, 첫 번째는 뭡니까? 저 x-4를 인수로 가진다. 이렇게 해석해도 되고, 그지? 하나 더는 x는 4를 근으로 가진다. 이렇게 두 가지로 다 해석해서 문제마다 사용해 주시면 되는 겁니다. 이해되겠지? 근데 이 그 인수로 가진다, x는 4를 근으로 가진다. 또 있네, 그지? 저 나눠 떨어진다. 같은 말이죠. 되겠지? 그래서 우리는 저기에서 근 하나를 얻은 거야, 지금. 4라는 근을 얻은 거야. 자, 두 번째, 나라는 곳에서는 또 어떤 이론이 쓰였냐? 계수의 조건이 있는 상태에서 켤레근에 대한 얘기. 켤레근에 대한 얘기입니다. 자, 그래서 저기 지금 한 근이 6i라고 했으니까 다른 근은 무조건 마이너스 6i 아니죠? 이거 아니죠? 뭐가 붙어야 돼, 앞에? 실수 조건이 붙어야 돼. 실계수 조건이 붙어야 돼. 근데 실수라고 돼 있죠, 계수가. 괜히 나온 게 아닌 거야, 저게. 되겠지? 그럼 우리는 개념을 사용했더니 어떤 힌트로 이어졌어? 세 근을 그냥 모두 알게 된 거야. 맞지? 세 근이 1과 1, 4와 6i와 마이너스 6i더라. 이해되겠죠, 여기까지? 그래서 여기서 다시 또 개념으로 갑니다. <clears throat> 또 개념. 그러니까 여기에 지금 개념이 벌써 3개 쓰인 거야. 세 번째 개념은 뭐냐? 3차 방정식에 대한 개념인데, 3차 방정식은 두 가지 형태가 있다. 그 첫 번째 형태는 이렇게 생긴 거야.
이렇게 생긴 것도 있지만 이렇게도 할 수 있어야 되죠. 하 x제곱 9x 마이너스 3는 0, 이렇게도 표현할 수 있어야 됩니다. 되겠죠? 남아나 많이 바쁘니 혹시? 자, 그래서 이렇게 되겠지? 그러면은 세 근을 알게 됐네? 이거 쓰는 게 좋겠네. 아, 또는 이거 해도 돼. 이걸로 해도 돼. 이 문제 뭐가 편해? 아, 이게 더 편하네. 그지? 위에 게 더 편하네. 그지? 그래서 위에 걸로 합시다. 그러면 A에, 아, A 필요 없죠? 최고차항의 계수가 1이라고 했으니까. 그래서 세 근이 요거다라고 했으니까 x-4에다가 x-6i에다가 x 플러스 6i가 뭐다? px다 라고 해주고 2번으로 가서 p의 2x를 구해달라고 했으니까 x 대신에 2x가 들어가 있는 거죠. 그럼 단순히 바꿔주기만 하면 되죠. 이렇게 모든 근의 곱을 구하세요. 여기서 얼마가 나옵니까? 이렇게 되겠네. 어떨 때는 이게 편할 때도 있는데 여기는 이게 훨씬 편하겠지.